50년 6월 20일 전쟁이 딱 터진 거예요. 당시 이승만 도망가 버렸잖아요. 왜 갑자기 도망간 얘기를 하느냐. 한국은행에 금이 있잖아요. 그럼 전쟁이라면 첫 번째 해야 될 게 뭐냐? 금을
사수해야 돼.
사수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사흘 동안 사수 안 한 거예요. 그리고 북한군이 쳐들어와가지고 금을 반을 가져가 버렸어요. 다 안 가져간 게 한국은행 직원이 자기가 어떻게 해가지고 트럭으로 나르고 있었어요. 근데 국방부 군인 하나가 도와줘가지고 반 정도 날았을 때 서울이 점령이 된 거예요. 그래서 반을 뺏겼어요. 전쟁에서 돈으로 하는 거잖아요. 금이 없으면 어떻게 전쟁해요? 미국이 안 도와줬으면 우리 완전히 뭐 게임 끝난 전쟁이죠. 자, 지금 그런데 우리나라에는 금이 우리나라 땅에는 한 톤도 없어요. 우리나라 안전하지 못하고 전쟁이 자주 일어나니까 금을 미국으로 보냈어요. 어디 보냈냐? 뉴욕 연방은행에 있어요. 뉴욕 연방은행 지하금고에 보냈는데, 근데 영국하고 미국하고 싸울 때 만약에 우리가 금을 대출해가지고 돈이 좀 나오면 운용비 정도는 줄게 해가지고 영국이 제안하는 바람에 우리 금은 영국 런던에 가 있어요.
그래서 영국으로.